오늘 새로운 저와 함께 가볼 곳은 토요문화학교인데요. 토요문화학교는 초, 중, 고등학생 및 학부모들이 다양한 문화체험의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토요문화학교 프로그램 중 오늘은 이곳 마포아트센터에서 열리는 인디가 좋아라는 프로그램의 수업 현장을 직접 가볼까 하는데요. 그럼 우리 모두 함께 수업 현장으로 떠나볼까요? 다 함께 고고!
일단 토요문화학교는 작년부터 저희가 전면, 전국적으로 전면 실시된 주 오 일 수업제에 의해서 이제 토요일에 아이들이 학교를 나가지 않고 여가문화 활동을 즐겨야 되는데, 아무래도 학교에서는 체험하기 힘든 그런 프로그램들을 학교 바깥에서 이렇게 저희 뭐 공공기관이나 뭐 문화예술 교육단체들에게 단체들 안에서 이런 문화예술 체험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살 우린 엊그제 이야기하며 졸업 앨범을 봤겠지.
안녕, 이거 보고요? 어, 학교에요. 게시판에 붙어 있어가지고 알게 됐고요. <laughs> 그리고 음, 왜, 왜, 할- 아, 음악을 좋아해서 하, 찾아보다가 프로그램 있는 걸 알게 돼가지고 신청했어요. 음.
옆에 있는 학교에서 참여해보라고 해서 참여하게 됐거든요. 그렇게 해서 참여한 게 작년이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올해 모집하는데 결국 또 오게 됐습니다.
이 년 연속으로 하시는 거예요?
예, 연속. 그 사실 음악이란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저 저희가 느꼈던 것들 이런 거를 어떻게 잘 표출하느냐, 그게 사실 음악을 잘하느냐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모든 사람이 다 최고의 뮤지션이 될 수 있는 거죠. 저희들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이런 프로그램이 토요일에 진행됐더라면 이 세상은 지금쯤 <laughs> 조금은 더 달라져 있지 않았을까. 사실 그런 말 많이 해요. 저희 같이 이 프로그램을 뭐 참여하고 이렇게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도 다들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자랄 때 토요일 날 이런 프로그램을 그것도 나라의 지원을 받고 무료로 이런 걸 진행할 수 있었더라면 정말 더 다양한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졌을지도 모르겠다. 워낙에 문화예술 교육이라는 게 훨씬 더 이렇게 넓어지고 더 많이, 많이 활동이 되고 있어서 굉장히 아이들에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디가 좋아, 화이팅!
Big Paradise!
Asian Yeah!
지금까지 토요문화학교 인디가 좋아 프로그램의 수업 현장을 체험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인디가 좋아 프로그램 이외에도 많은 토요문화학교들이 운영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 마포 아트센터에서 문화체육관광부 황혜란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